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전도회 주창순 권사입니다.
이윤희 집사입니다.
윤성호 자매입니다.
오늘부터 시작된 랜선 기도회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밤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제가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기도회가 아름답게 시작하고 아름답게 마무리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올 한 해 우리 교회에 귀한 은혜 주시도록 기도하겠습니다. 강단과 말씀이 풍성해지도록, 코로나로 예배가 멈추지 않도록 예배를 지켜주시도록, 직분자의 봉사가 풍성해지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성도들이 진정으로 강건한 믿음을 가지도록, 영육간에 강건하도록, 성도들의 아름다운 교제가 풍성해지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구역과 기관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교회 1구역부터 7구역까지 가족같이 서로 깊이 사랑하는 구역이 되도록, 구역장과 구역원이 진실하게 나누고 감싸주는 구역이 되도록, 각종 부서가 아름답게 교제하면서 봉사하도록, 올해도 좋은 일꾼들이 많이 일어나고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며 자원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네 번째로 새 가족과 전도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새 생명을 붙여주시도록, 우리 교회가 전도의 소명을 잘 감당하도록, 이곳 오정동과 새로운 아파트 단지의 영혼들이 우리 교회에 인도되도록 성도가 이웃에게 복음을 전하고 교회로 인도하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전도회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여전도회 회원들 모두 영육이 강건하여 힘있게 봉사할 수 있도록 올해 여전도회 계획들 아름답게 이루어 나가도록 여전도회 일정들이 교회와 협력하여 잘 조율되며 목사님의 목회 활동 잘하실 수 있도록 기도로 협력하는 여전도회가 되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우리 새순교회가 또 랜선 기도회를 2월 한 달 동안 합니다. 이 랜선 기도회가 그냥 2월에만 그치지 않고 우리 새순교회 성도들에게 정말로 기도에 불이 붙는 그런 랜선 기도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코로나로 인하여서 우리가 함께 모여서 기도는 못하지만 우리가 또 이런 매체를 통하여서 이렇게 기도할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기도 모임에 열심히 참여하는 모든 새순교회 성도들, 그리고 또 이 모든 아름다운 계획들이 아름답게 이루어지는 그런 새순교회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성도 여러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유나도 사랑합니다.
마음에 안 드시나 봐요.